구상형 일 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스더블유오티 분석 결과 학급의 학생들은 공-, 존중이 필요한 학생들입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갈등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올바르지 않은 언어 습관과 함께, 어, 기초 생활 습관이 부족한 학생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한 학급 인성 브랜드는 존중과 함께하는 우리 반이 학급 인성 브랜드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존중을 학급 교육과정에 적용할 수 있는 방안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선플 달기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에듀테크를 활용하여, 활용하여 기사를 조사하는 활동을 할 때 이에 대해서 선플을 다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달 때 올바른 언어 습관을 기를 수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상대방을 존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방안은 감정 텐트입니다. 현재 학급에서는 인성교육에 대한 예산이 증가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학급 활-, 교육과정 활동 중 만약 다툼이 있거나 갈등이 일어나는 경우 학생들이 감정 텐트에 그 주제에 맞게 들어가서 서로 대화를 하며 감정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은 서로 마음을 이해하며 존중을 할 수 있는 자세를 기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안으로서는 동료 협동학습을 통한 동료 교수입니다. 학생들은 학급, 학습 편차가 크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학습 격차가 큰 문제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를 위한 구체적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동료 교사를 통해서 동료의 시선에서 학습하면서 가르치는 학생은 상대를 이해할 수 있으며 배우는 학생은 상대를 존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의 경험에서 존중의 자세를 기를 수 있게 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존중과 함께하는 학급이라는 학급 인성 브랜드에 다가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이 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교육에서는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을 위하여 탄소 중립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료 이에서 제가 생각하는 탄소 중립 교육은 탄소 중립 교육은 세계 시민의 첫 번째 발걸음이다입니다. 왜냐하면 공동체와 상생하기 위해서는 생태 문명 전환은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생태를 위한 탄소 줄이는 탄소 중립 교육은 필수적이며 이를 기반으로 다른 기아, 전쟁과 같은 다양한 공동체의 세계 시민의 세계 시민 문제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한 활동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일 학급 일 산세비에리아 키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탄소를 줄이, 배출을 줄일 수는 있지만 탄소를 직접 포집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 탄소 포집에 유용한 산세비에리아를 키우는 것입니다. 따라서 학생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산세비에리아를 키운다면 탄소 포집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게 됩니다. 둘째, 탄소 배출 온도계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활 지도로서 학생들이 버스를 타고 온 학생들, 자가용을 타고 온 학생들, 걸어온 학생들 등을 통해서 탄소 배출 온도계를 직접 만들어 보며 이런 활동을 통해서 배출을 줄이기 위한 다양한 생활적 실천을, 실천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카드 뉴스 만들기 활동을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탄소 중립과 관련된 시사 정보를 이해한 뒤 그것을 학생들이 재구성하여 카드 뉴스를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단발성이 아닌 한 달에 한 번씩 함으로써 지속적으로 탄소 배출에 대한, 아, 탄소 중립 교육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고 이에 대한 공유를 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세 가지 탄소 중립 프로젝트 활동을 통하여 학생은 주도적으로 탄소를 줄이, 줄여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삼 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의 인구 밀집과 소멸 지역의 다양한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이를, 이의 문제점과 공평한 교육 기회 제공을 위한 방안 두 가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아, 우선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소멸 지역의 문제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로 사회성이 부족입니다. 학생의 수가 적은 만큼 학생들은 서로 교류하거나 협동학습의 기회가 적, 적습니다. 따라서 이를, 아, 적습니다. 둘째, 인구 밀집의 문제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학생에게 교사가 투자할 수 있는 시간과 노력이 적습니다. 즉, 교사의 지원이 부족하여 학생의 정서적 지원, 인지적 지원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한 방안 두 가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이러닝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소멸 지역의 학생들에게는 협동학습이 기회가 적기 때문에 다른 지역, 다른 학교와 함께 비대면 소통을 하는 협동학습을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사회성을 길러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과밀 밀집 지역 학급에서는 어, 에이아이 tutoring 등을 통해서 교사가 하기 어려운 인지적 지원을 해줌으로써 교사는 그 시간에 정서적 지원을 할 수, 수 있습니다.
둘째, 지역 교류 프로젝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밀집 지역의 학교와 소멸 지역의 학교가 서로 교류를 하는 것입니다. 밀집 지역의 학생들은 어, 소멸 지역의 학생, 밀집 지역의 학생들과 소멸 지역의 학생들의 수가 합쳐진다면 두 개의 교- 한 학 교사당 맡게 되는 학생 수가 줄어듦으로써 어, 교사의 지원이 증가되고 이에 따라 학생들은 정서적 지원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소멸 지역의 학생들의 경우에는 밀집 지역의 다- 많은 학생들과 함께 교류를 하게 됨으로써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학생들은 협동학습과 사회성을 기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이러한 두 가지 방안으로 소멸 지역과 밀집 지역의 학생들 모두의 문제점을 공존, 아, 공평한 교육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서로 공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일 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하겠습니다. 즉답형 일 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학생과 교사 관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신뢰입니다. 저는 학창시절 다양한 꿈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 꿈을 이루기 이 꿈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때 담임 선생님께서 저와 다 상담을 하며 다양한 의견을 제시해 주었으며 그에 알맞게 저의 꿈을 하나하나 찾아나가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담임 선생님과의 신뢰가 없었다면 어, 어, 담임 선생님을 믿지 않고 끝까지 방황을 하였을 것입니다. 따라서 신뢰란 정- 학생과 교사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를 교사로서 실천하기 위한 방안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첫째, 학생들과 지속적인 상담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인 상담을 통하여 학생들에게 학생들과 함께 라포를 형성하고 이 과정에서 학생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학생들에게 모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도덕적 모범뿐만 아니라 학급과 같은 인지적 측면에서의 모범을 함께 보임으로써 학생들은 교사를 하나의 롤 모델로 설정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두 가지 방법으로 어, 학생과, 학생과 교사의 신뢰관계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소는 바로 어, 존중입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였을 때 어, 담임 선생님은 항상 저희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며 어, 존중을 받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저는 저희 속마음을 솔직하게 담임 선생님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 존, 존중의 관계에서 어, 마음의 문을 더욱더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조, 교사로서의 실천 방안을 제시, 한 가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매일매일 아, 다, 다른 학생들을 칭찬하는 칭찬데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칭찬데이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교사가 생각하는 학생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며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학생은 본인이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교사, 학생은 교사를 존중하게 되며 교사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교사의 칭찬데이 때도 학생들이 교사를 존중할 수 있는 자세를 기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교, 학생과 교사의 관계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이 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하겠습니다.
가정과 학교를 연계해서 감정 조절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지는가?
아니에요.
같이 할 수 있으면 학교에서도 감정 조절 교육을 하지만 어, 가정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다 하면 가정에서도 감정 조절 교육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해라가 되는 거고.
하도록 협조한다.
즉답형 이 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합학급이란 어, 장애우와 같이 어, 일, 일반적이지 않, 아, 다른 학생들과 함께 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학생입니다. 아, 학급입니다. 이러한 학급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두 가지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왕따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통합, 통합학급인 만큼 어, 장애아동, 부진아동 등이 존재하며 이러한 학생, 아, 이런 학생들에 대한 학생들이 자신과 다르다는 이유로 차별과 왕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 방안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행동을 조치를 해야 된다.
어, 하, 만약 지, 어, 학급 전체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사의 기점에 있어서 학교만 존중 표지는 나중에 형식을 만들 것 같아.
만약 지적으로
무슨 말인지
문제가 있다면 함께 할 수 있는 체육, 학급 체육대회를, 만약 신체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면 어, 함께 토론을 하는 토의, 토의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서로 협력하고 어, 장애 아동을 존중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기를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런 우리가 예를 들면 출입한다 생각했는데 진행을 하는 거야. 처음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경향이 있지만 과하게 선호는 관련성이 멀어지는 거야.
둘째, 어, 협동학습의 어려움입니다. 통합학급에서는 어, 학생들이 수, 이렇게
같이 말하자. 그런 생각했을 때, 아, 이 교수님이 말하고자 하는 게
함께 하기 어려운 활동들이 존재합니다.
근데 그렇게만 말하고
어, 지적장애일 경우 모둠 활동을 하게 된다면 본인이 피해를 받는다고 생각하며 어, 하, 모둠 활동을 피하는 학생들이 생겨납니다.
효과를 잘 쓸 수도 있어. 아니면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서 저는
그 이유는 표지를 그냥 강조로 뒤어가지고 설명해 주는 거야.
어, 추가 자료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에게 아, 지체, 지적 장애인과 같은 학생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대본을 주거나 함께 모두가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활동이나 자료를 제공함으로써 모두가 협동을 할 수 있는 활동을 제공하겠습니다.
맨 마지막
이러한 두 가지 방안으로 문제점을 해결할 수 하며 통합학급으로서 존중을, 존중하는 자세로 학생들이 발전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